갑자기 잘려서 밀리지. 야, 이 사연을 진짜 그지같이 썼다. 리플 보면 다 보이는데 왜 이렇게 썼어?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티비.
점수 마스터 오. 뒤에 심지어 얘기가 더 있어. 공수전환하고 나서 한조 겐지가 힐을 못 받고 잘리면서 겐지 이것도 못 주네. 그러니까 바티가 님이 이상한 포지 잡아놓고는 뭘. 바티가 바로 죽었대요. 그랬더니 겐지가 이거 봐. 자, 이것 좀도 줄줄 잘리면서 고속도로가 나고 삼경유지 때 아군 궁이 많은데 갑자기 바티가 궁을 버렸대요. 근데 바티가 계속 잘렸다는데 데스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바티가 아나님 이거 나노 쓰고 브리 좀. 아나. 내가 아나인데 네가 브리를 해야지 못하면서 말만 많아. 바티브리 좋은 조합이에요. 진짜 받아치기 완전 good good. 자, 결국 마지막 턴에 나노 소전으로 캐리해서 막았는데 바티 이 킬난 거 안 보이니 자기도 오버클럭에 나눠주는 거 보면 낱말할 처지 아니구만. 겐지 양 닥치라고. 소전 사 킬이야. 겐지 벌레 새끼야. 바티 여우길 전까지 윈도우 못 채우면 양 자리 다 주고 물리면서 지겠네. 주님 이게 정령 마스터 큐가 맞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대략 순수 전투 시간만 십삼 분 될 텐데 어떻게 삼천 딜 육천 딜을 할 수 있는 거야? 바티는 일만 딜 만 오천 딜인데?
널 회복시켰다.
아이고, 힐 밴에 다이너마이트 타 주었어. 이것도 못 주네. 힐 밴에 다이너마이트 맞고 죽어놓고 심지어 안 하는 그루분인데 님이 이상한 포지 잡아놓고는 뭘. 팩트임. 여기 있어. 떨어져가지고. 바티가 바로 죽은 이유 뭐예요?
여기로 들어와.
하, 너 살리려고 불사 빠져서 죽은 거야. 아니 근데 이 정도로 길게 썼으면 하나쯤은 맞을 법도 한데 왜 이렇게 다 틀리냐?
잘 자렴.
너 여기서 뭐하니? 뭐해? 힐 밴도 깠어? 이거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거 아파 보이는데?
야, 한조 소전이라 저거 잡으러 가리 아무도 없는데 이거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이 내려온 아나가 스킬을 저기다 쓰면서 윈스턴한테 노출이 되냐? 재우면 뭔가 거기에 스킬을 다 투자하고 싶나봐.
바로 잡으러 온다, 야 윈스. 제보자님, 던진 건 이거예요, 이거. 이게 던진 거예요. 이게 던진 거. 야, 자, 넌 어디다가 수면총 맞니? 너는 왜 여기 있니? 아이고, 이걸 또 살려주셔. 아이고, 가서 또 죽어요. 살려줬더니 가서 죽어. 상대 탱커가 윈스도 잘하는, 야, 윈디를 다 잘하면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 진짜 이거 애들 버릇 나빠져요. 아이고, 봐봐, 버릇 나빠져서 또 튀어나왔잖아. 바로 또 신나가지고 자기 욕 날려가지고 이 킬 했다고. 이것도 굳이 따지자면 제보자님이, 제보자님이 아니지, 가이자님이, 가이자님이, 가이자님이 상대 방울 빠진 거 보고 윈도우 깔아가지고 용각 나오는 곳으로 밀어서 용각 잘 주워 먹었네. 지금 이게 왜 썼어요? 우리 지금 리스폰 더럽게 꼬였고 탱커 맨 뒤에 있으니까 상대 나노턴에 상대 점프팩이 있으니까 오지 마. 그래서 윈스가 접잖아요. 윈스가 화물도 뒤에 있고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다 하고 돌잖아요. 그래서 지금 꼬여버린 리스폰을 풀려고 하잖아요. 근데 마침 윈도우 때문에 접다 보니까 용각이 열렸잖아요. 보이죠? 그래서 그냥 순식간에 썰렸잖아요, 이 둘이. 만약에 이게 윈도우가 안 깔렸으면 오른쪽으로 빠졌을 거고 그냥 윈스가 여기 뛰어서 막아줬을 텐데 이걸 뻘궁이라 했어. 자, 그랬더니 이 겐지가 신나서 지턴인 줄 알고 신나서 앞으로 튀어나가다가 힐 밴 맞고 나노에 죽잖아요. 바티가 갑자기 잘려서 밀리자. 진짜 이 사연을 진짜 그지같이 썼다. 이게 풀 보면 다 보이는데 왜 이렇게 썼을까? 자, 상대 윈스가 너무 날뛰니까 바티님이 아나님 이거 나노 빨리 쓰고 나서 브리를 해달라. 근데 정녕 왜 바티 브리를 했는지 모르겠어? 아나 브리하면 상대 디바가 밀고 들어와가지고 아나 그냥 끔살리니까 그냥 바티 브리 하려는 거 아니야? 바티스트 빼면 애매 안 될 것 같아서. 아이고. 야. 근데 바티가 잘렸다라고만 하기에는 그 이전에 소전도 죽고 한조도 죽었는데 왜 삼 인 큐에 딜러 두 명 죽은 건 아무 말 안 해놓고 그냥 바티가 죽었다고만. 아나님 이거 나눠 쓰고 브리 좀. 내가 아나인데 네가 브리를 해야지. 못하면서 말만 많아. 라고 치유량 어, 육천 힐러가 만 사천오백 힐러에게 말합니다. 딜량은 칠천 차이.
널 너무하게. 자, 가보자고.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게 필요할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할 말이 없어. 야, 아, 나 진짜 약간 내정좋아. 아니, 바티스트가 이렇게 말한 걸 리플레이를 보고 무려 세 명이 머리를 맞대고 떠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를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미 이 킬이 나서 삼 대 오 한타인데 왜 다 이긴 한타에 나노를 주냐 이거잖아. 그쵸, 남은 시간 사 분 사 킬이야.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킬 한 게 아니라 나노 오버클럭으로 사 킬 했거든? 결국 마지막 턴에 사 분 남겨서 궁 알뜰 살뜰 써야 하는데 나노 소전으로 해볼 한타를 진행해서 마지막이 되어버린 턴에 그걸, 그걸 당당하게 나노 소전으로 캐리해서 막았다고 적어서 나한테 보낸 거야. 여우길 전까지 윈도우 못 채우면 그냥 자리 다 주고 물리면서 지겠네. 주님, 이게 정령 마스터큐가 맞습니까? 저 상대가 여우길 완성해서 밀고 들어오면 우리는 그걸 저지할 만한 수단이 없으니까. 왜냐면 우리 사력이 있어도 상대 키리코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권이 없어. 그리고 여러분 느낀 거 있나요? 정커퀸 지금 존재감이 아예 없죠? 여러분 정커퀸이 있다는 사실 제가 말해서 깨달았잖아요. 얘는 지금 사람이 아니야. 지금 윈스턴에도 발리고 자리아에도 발리고 디바에도 발리니까 그냥 견디지 못하고 정커퀸을 들어버린 친구란 말이에요. 파라이소에서. 그러니까 이게 답이 뭐예요? 상대가 여우길 푸시 오면 우리 자리 다 내주고 지잖아요. 지금 화물 코앞인데. 그 전까지 내가 증폭 매트를 채워서 같이 맞대를 교환 보면서 대치구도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면 이건 무조건 진다. 자, 이러고 패배했는데 바티가 스탯 잘 나오는 캐릭이라서 자기가 잘하는 줄 착각한 것 같은데 누가 봐도 바티 때문에 진 게임인데 하루 종일 남 탓하고 뭐라고 장무철이 제보해보라고 해서 제보합니다. 바티 말하는 거 보니까 뭔가 아는 것 많은 것 같은데 저희 생각에 책 한 권만 읽고 정치하는 전형적인 아마보인 것 같은데 저희 네 명의 집단 지성이 틀린 걸까요? 아니면 팀 전체와 싸우는 바티가 틀린 걸까요? 제가 이거 장담합니다. 이 사연을 뛰어넘을 사연은 없습니다.
포지션이 이슈로 힐 밴 맞고 힐 타령하는 한조. 나노 소전 사킬 했다고 자랑스럽게 말한 소전? 말 한마디 한마디 레전드 어록을 남긴 아나? 탱싸움을 다 밀려서 한 게 없는 탱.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